극단적이야.
아니 와이키키 가서 전화 받는 게 낫지.
진짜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른데.
자꾸 이렇게 가로치고.
아니 그렇게 우리가 다 all A 해요. 왜?
저 껍데기 너무 좋아하는데.
하나, 둘, 셋. 저희 드라마 대행사 시청자분들과 함께 과몰입해서 선택해보는 밸런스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힘겨운 마라톤 회의를 끝내고 먹는 저녁. A. 어려운 팀장님과 함께 먹는 한우. B. 팀원끼리 함께 먹는 껍데기.
야, 한우 먹으러 가야지.
한우 먹으러 가야지.
어떻게 살고 있는 거야?
아니 껍데기 왜 먹어?
저 껍데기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집에서 한우 주냐?
아, 껍데기가 배차야?
껍데기 한 5인분 먹지 계속.
껍데기 집에 껍데기만 팔지 않잖아요.
그치.
아니야. 그래도 나는 한우.
그 어려운 팀장님하고 먹으면 한우가 한우 같지 않을 거 아니야.
어려운 팀장님의 입장이셔서 그러실 거 아니에요?
아니 어차피 어려운 팀장님이 우리한테 말 걸질 않아.
지금 우리는 아직 팀원이라
아, 우리
그렇네.
지금
팀원이라서 맞아.
내 상사를 선택할 수 있다면 A. 유능하지만 날카롭고 무서운 팩폭 날리는 상사. B. 무능하지만 자기 팀원만큼은 잘 챙기는 상사.
극단적이야.
다 똑같아?
어?
와.
선배님은 B. <laughs>
나만 B야?
그러니까 유능하지만 날카롭고 무서운 팩폭 날리는 상사랑 같이 소고기를 먹으러 가는 거야.
그건 어쩔 수 없죠.
아, 그거는 괜찮아. 예,
네.
회사에서
회사에서 내 미래를 선택할 수 있다면 A. 1년 임시계약직 상무나 임원 타이틀. B. 정년 보장하는 만년 대리.
<laughs> 안전지향주의세요, 선배님?
편안하게 다니는 게 최고야. 무리해봤자 관절만 나가.
나라면 이렇게 회사 생활. A. 상사에게 예쁨 받지만 동료들에게 미움받기. B. 상사에게 찍혔지만 동료들에게 존경받기.
극단적이야.
중요한 거는 A는 한 사람한테 사랑을 받지만 B는 여러 사람한테 사랑받는 게 이게 중요해.
맞아. 네.
근데 저는 이 또래들보다는 저보다 윗사람이 예뻐하는 게 더 능력해라고 생각을 해요.
좋아.
동료들이 좋아하는 건 영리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예쁨을 받는다기보단 상사에게 신뢰를 받지만 동료들한테 질투와 샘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차라리 낫다는 거죠.
저는 좀 다른 관점인데 얘기해봐도 돼요?
해.
해봐.
상사분이 동료분들보다 은퇴가 빠르시지 않... <laughs> 상사분 예뻐했는데 막 다음 달에 퇴사하시면 <laughs> 아니면 은퇴하시면 그러면 회사에 혼자 남는 거잖아요.
<laughs> 이게 너무 극단적이야. 근데 그러니까 저건 되게 극단적이야.
뭐가 더 극한의 회사 생활인가?
아, 지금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 받아. <laughs> 잠깐만.
A. 해외로 일주일 휴가 와서 내내 업무 전화 받기. B. 한 달 동안 매주 금요일마다 퇴근 시간 지나서 30분 동안 업무 전화 받기.
나는 정말 전화 받기 싫어서 카톡도 안 하잖아.
한 달인데?
아니 이왕이면
아니 놀러 갔는데 전화 받고 있는다고 내내?
좋은 거 보면서 전화 받는 게 낫지.
저희랑 너무 다르시죠?
아니 와이키키 가서 전화 받는 게 낫지. 여기서 무슨 어?
아니 여기서 한 달 동안 네 번만, 아니 네 번만 30분 받으면 돼.
집에 퇴근해가지고 집에서 쭈구리하게.
네 번 30분 받아. 네 번 30분.
아니, 프랑스 파리 가가지고 에펠탑 딱 보면서 전화 딱.
눈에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아니 한 달 동안 네 번만 30분 끝나고 받으면 돼, 연장으로. 근데 일주일 내내 지금 외국 가서 전화를 받아.
걱정하지 마. 야, 걱정하지 마. 저 내가 갈 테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
내가 원하는 삶은 A. 돈 많이 받고 하기 싫은 일로 커리어 쌓기. B. 돈 적게 받고 하고 싶은 일로 커리어 쌓기.
아, 극단적이야.
진짜 잠깐만. 아, 이거 좀 많이 보고.
이건 극단적이야.
돈 문제에 좀 민감한 사람들이 있어. 우린 돈 문제에 민감하지 않아.
아, 진짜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른데.
어렸을 때는 B였거든요. <laughs> 아니, 진짜 어렸을 때 B였어요. 근데 애가 둘이니까 <laughs> 지금 이게 애가 둘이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다 컸어.
아. <laughs> 전 이걸로 갈래요.
아, 진짜.
더 괜찮은 후배는 A. 유능한데 매일 10분씩 지각하는 직원. B. 모르는 게 많지만 남들보다 10분씩 일찍 출근하는 직원.
극단적이야. 아니, 10분은 뭐 극단적이진 않다. 이렇게 말하면 그런데 B가 제일 짜증나. 자르지도 못해. 착해서. 그렇지 않아?
아니에요, 언니. 착하단 말은 없어요. 자꾸 이렇게 가로치고 없는 거를 자꾸 왜.
<laughs> 아니 뭔가 성의 자를 수도 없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10분 지각하는 직원이 더 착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그럼 우리 극단적으로 해야지. 유능한데 매일 1시간씩 지각하는 직원과 그렇게 했어야지. 이건 당연히 A지.
10분 정도면은 뭐.
10분 정도는 그냥.
맞아, 맞아.
매일같이 습관적으로.
습관이에요, 습관.
저는 이걸로 할게요.
아니 그렇게 우리가 다 all A 해요. 왜?
아, 그래?
아니 왜 A 했다가 무슨.
<laughs> 아, 야, 한 번만 이걸로 할게요. <laughs> 나 줏대가 없어가지고.
매주 토요일, 일요일 밤 10시 30분 저희 대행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